턴다고 털었는데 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 제가 오늘 확실하게 늘려드릴게요. 제가 이미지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천을 하나 가져왔어요. 채를 잘 털면서 치는 분들은 이렇게 털어요. 근데 잘 못 터는 사람들은 이렇게 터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지금 보면 소리가 진짜 하나도 안 나고 힘도 하나도 안 들어가 보이고 힘을 엄청 쓰는데 천이 너무 느려. 이런 분들은 나는 잘 털었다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못 털고 있었던 거죠. 우리는 잘 턴다라고 하면 지금처럼 천이나 수건이 아래 방향으로 털리는 소리가 나야 돼요. 여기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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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그러면 밑에다 힘을 썼는데 천도 다 넘어가면서 이게 실제 스윙에서는 피니시까지 그냥 다 한 번에 넘어가지는 느낌인 거예요. 이게 천의 느낌을 채로 하면은 헤드를 잘 못 털던 사람들은 이렇게 힘을 쓰는 거고, 잘 터는 사람들은 이렇게 힘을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채로 만약에 이 연습을 하게 된다면 채는 항상 내 손을 뒤따라와야 돼요. 뒤따라와야 돼. 이렇게 물결을, 파도를, 물결을 치듯이, 물결을 치듯이, 물결을 치듯이 이렇게. 그러면 자연스럽게 lagging도 생길 거고 우리가 맨날 걱정하던 캐스팅도 없어질 수가 있어요. 아까 천의 느낌으로 계속 움직임을 느끼면서 살랑살랑 손에 헤드가 계속 딸려다니게 이렇게 다시 한번 헤드는 계속 손을 뒤딸려오는 느낌을 계속 느껴주면서 이렇게 털려야 해요. 근데 그동안 못 털었던 사람들은 이런 느낌의 스윙을 하고 있었던 거죠. 자, 근데 여기서 내가 내 스윙을 보는데 난 잘 끌고 오는 것 같은데 왜 자꾸 슬라이스가 나지? 하시는 분들은 요 하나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내려올 때 손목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딸려오면서 접히게 되는데 여기서 손목이 위로 접히면 이때부터는 그냥 헤드가 다 열려서 슬라이스가 나버려요. 내가 아무리 잘 딸려오게 채를 가져와도 이렇게 그냥 완전 그냥 날아가 버리는 거죠. 그래서 잘 터는 느낌에서 헤드가 잘 딸려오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손목이 이렇게 접혀버리지 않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것도 결국에는 아무 쓸모가 없는 동작이거든요. 그래서 내려올 때는 헤드, 손목이 절대 위로 접히지 않게 이렇게 살랑살랑 위아래로만 양옆으로만 움직이게 만들어서 스윙을 이렇게 가져가 줄 수 있도록 계속 연습을 해봐야 돼요. 지금 말씀드리는 이렇게 파도, 물결을 치는 느낌은 모든 채에 다 동일하고 이거는 그냥 기본 스윙에 우리가 꼭 입혀야 되는 동작이에요. 자, 여기서 그러면 어디에서부터 이 물결을 그려야 되냐, 이거 엄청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너무 늦게 그려버리면 딸려 나가버릴 거고, 또 너무 일찍 하려고 하면은 스윙을 다 제대로 하지도 못한 상태로 공을 치다 보니까 거리가 늘어나진 않을 거예요. 우리는 이걸 어디서 털어야 되냐면 백스윙이 다 끝날 때쯤 시작해서 내 명치 높이까지 딱 내려줘야 돼요. 다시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명치까지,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명치까지. 지금 보면 이렇게 손을 내리면서 내 몸도 왼쪽으로 힘이 이렇게 쓰이는 게 보일 거예요. 이러면 체중 이동도 그냥 끝나버려요. 그래서 이 동작 하나만 잘해도 힘을 엄청 잘 쓸 수가 있어요. 이걸 스윙에서 보여드리면 백스윙 잘 가서 명치까지 가다가 명치까지 도달해서 명치까지 느껴주면서 빵! 요렇게 힘을 써야 된다는 거. 그래서 채를 공에다 던져, 이걸로는 사실은 너무 광범위해요. 조금 더 세분화시켜서 백스윙 top에 도달해서 딱 요 구간, 딱 요만큼만 잘해줘야 돼요. 요만큼만 딱 힘을 써서 탁 걸면 그때부터는 채가 그냥 막 던져지면서 날아가거든요. 이렇게 힘을 써야 거리가 늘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맨날 털어쳐 털어쳐 하는데 내가 잘못 털어치고 있는 사람들은 채를 던지고 있었던 거. 우리는 채가 손에 딸려다니게 아래로, 명치까지, 밑으로 이렇게 털어줘야 진짜 채가 털리면서 공의 힘이 그냥 바로바로 실려버려요. 그래서 백스윙 top에 도달해서 명치까지 물결 그리기 느낌을 가지고 스윙을 이렇게 해주세요.